아, 강도가 너무 빨라.
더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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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
아, 저 듀오 왜 피가 안 해?
뭐 할래?
잘해.
뭐 할래?
와, 구리 공기 반 소리 반.
<laughs>
나 누구야?
제와비.
블루만 아니면 돼.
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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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일라라라라라라라라.
안 보여, 라인 왜 그래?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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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야, 피! <laughs>
어, 뭐야?
봤어? 이게 방심 메타, 방심 메타.
나이스, 나이스. 자날 펑펑펑펑펑펑펑.
어디 갔어?
내 영양분들 다 일로 와라.
2층 루시우 있는디?
얘들아, 나 딜 95 넣었는데 왜 이겼는데?
<laughs> 나 170.
아세. 장뽕이 힐 주는 중. 맘껏 싸워.
아, 키가 안 나는데 뭘 힐을 줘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뭔 소린가 했네.
아니, 피가 안 나는데 뭐 힐을 주고 있대. <laughs>
와! 야, 나. 후.
와, 70. 나이스.
<laughs> 아, 힐! 어디가?
나 거기 안 보여.
어디가?
어, 뭐야?
야, 왜 들이대? <laughs> 야!
아, 힐 밴 먹혔어 씨.
아니.
얘가 수류탄 먹네.
아, 우리 아나 뭐해? 아, 내 궁게이지 터졌다.
저기요, 그 전에 죽으셨거든요.
아, 댕댕이 필인데.
아.
조용, 조용.
상대 자탄 있다. 상대 자탄 있다.
먹어라.
나 킬 없는데.
디바 상대 자탄 있다고.
안 먹어.
먹으라고, 니가.
디바 대답 안 하나?
디바 마이크 안 해요.
디바 대답 안 함?
먹어.
싸가지 없는 새끼. 마이크도 안 해.
<laughs> 아!
나이스 루시우.
아! 아! 확
우리야!
나이스 깜짝.
매너?
간다.
할만한데? 버텼어. 망치 또 쳤을 거야. 망치 또 쳤을 거야.
들어가, 힐 밴이야.
아, 힐 밴.
이속도.
이속이야, 임마.
나이스. 더 빨리, 더 빨리. 너무 느려.
이속업이다, 임마.
디바 힐 중, 디바 힐 중.
아, 날 힐해, 디바 힐해.
우와, 나나나나나나나나. 후.
뭐 하나 돌았는데?
아, 아쉽다.
야, 빨리 밀어.
디바 아니었으면.
어, 뭐야?
어, 야, 옥상.
아, 나 뭐냐?
뭐야, 뒤에 하나, 뒤에 하나. 와, 나
아, 나 heal ban, heal ban, heal ban.
야, 올라갔다.
합치지
내려갔다.
아, CC 없었으면 나 죽었다. CC 없어서.
내가 딱, 어?
어?
아, 우리 디바 왜 이렇게 <laughs> 피가 없냐?
디바님? 디바님?
뒤. 아, 찬다.
아!
자리야 힐 밴, 자리야 힐 밴.
자라 필인데.
우리 라인 힐 밴.
죽였어, 죽였어.
얘네 두 명 없어. 가자.
잔다, 잔다, 저거 잔다.
어이, 나 뭐야. 뒤통수 맞았는데?
왜 못 잡아?
댕댕이 뭐야, 댕댕이 뭐야, 댕댕이 뭐야, 이.
나와!
아, 우리 자리 어딨어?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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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여기.
아.
여기 한번 가실? 지져줘?
보고, 들어가, 들어가.
안 돼, 안 돼.
놔줘. 놔줘.
아, 나 좀 기다려. 궁 왜 써?
야, 자리야, 여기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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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렸다. 자리야, 자리야.
안 썼다, 안
<laughs>
형 알았어. 자리만 잡았어.
썼다.
자리만 잡았어.
아직 안 썼다.
야, 라인 잡자. 이거 자리 없는데?
내 자리 아픔.
얘 밥이다, 밥.
잠깐만 잠깐만. 오케이.
라인 아픔.
들어가.
장뽕이 혼자.
백폭 놀지 마.
코레 코레 코레. 나
우리 디바 화물 밀어요.
우리 디바 노는 중.
방벽 채우는 중, 방벽 채우는 중.
화강.
짜잔.
어.
두두둥장. 짜잔.
주방 빠짐 서로.
달달하게.
짜잔. 아, 이건 좀.
아, 왜 이렇게 못 막아?
나 누웠다.
<laughs> 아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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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할아버지한테 살았어요.
아, 까비야. 이걸 막아?
안 줘도 되지? 안 줘도 되지? 안 줘도 되지?
내 디바, 나이스.
라인 죽이세요. 나. 객포! <laughs>
그냥 이거나 먹어라.
왼쪽, 왼쪽 자리야, 왼쪽 자리야.
근데 우리 디바는 왜 마이크를 안 써?
자리야.
왼쪽 자리야. 죽이자, 이거. 몸빵 봐.
아, 빠가졌네.
뭐 나 앞에 있어라. 뽕 받, 뽕이 나와.
<laughs> 왜 자날 마이크에 집착하냐?
아, 돌진 빠짐.
뭐야, 이거.
포커싱 말 좀 했어요.
뒤에 자리야, 뒤에 자리야, 뒤에 자리야.
캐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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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
아까 왼쪽에 아나 있었는데.
얘는 비빌 생각도 없고 딜만 하네.
어. 아니, 무서운 거야.
어! 아! <laughs> 내 피.
피씨. 피씨 개웃기네.
실망이 크다.
아.
어이, 디바, 어이, 디바네. 어이, 디바네.
<laughs> 지나가는 건달이 시비 걸어요. 개 무서워요.
<laughs>
이 새끼 마이크를 안, 대답도 안 해?
야, 나 근데 임무기어 시간 금인데 치우도 금이야. 이상하다.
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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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.
이야. 너구리 버스 타네?
네?
<laughs> 좋아 하나 달아놓고 와?
<laughs>
에?
아.
그래서 디바님 마이크 언제 씀?
아, 나도 데리고 가.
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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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
아야, 넌 오지 마라.
와, 싹 바가지 없네, 진짜.
근데 나는?
내 자리.
그럼 나도 거기 쓸래.
다시 갈 건.
이 새끼 대답도 안 하네.
어, 뭔데 이거? 왜 이리 많이 올라오는데?
아!
아,
<laughs> 속도가 주체가 안 된다.
이 자리에 있어야지.
이 개새끼 한 살 처먹어서 지금 싸가지 없게 하네.
라인 바비.
아날도 반오십이다.
장폭이 왜 이래 오늘. <laughs> 싸움뽕이네.
라인 부좋아.
와! 나 정말 한 번 휘둘렀는데 바로 1벤 맞아.
1배. 루슈가 잘해.
아, 이거 자리 안 내줘도 돼. 그냥 밀어, 밀어, 밀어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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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리 많이 나?
100% 빼고 다 밀어.
나 방벽 없어요.
힐 밴 빠짐. 우리 디바만 힐 밴.
자리야 개피.
아나 자, 아나 자, 아나 자.
이거 라인 좀 해봐.
라인 부좋아.
라인. 라인.
이 디바.
라인 방벽 없다.
막돌.
내가 꼈다.
내가
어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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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왜, 무엇을 죽었죠?
왜 녹는 거야?
야야야, 좀.
컨트롤.
아, 나 죽어 이제.
하필 개폭이야.
돌진은 어쩔 수가 없어.
아씨.
미쳤다, 니들.
이씨 빼! 이씨 도망쳐!
나나나. 구리야, 그럴 상황이 아니야. 아,
뒷라인한테 박을 거야.
왜 이렇게 라자가 안 녹지?
나 가면 안 되겠지?
어디?
우리 디바. 디바 뭐해!
앞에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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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들. 아이고 죄송합니다.
오, 드디어 목소리다.
자탄 자탄. 어, 힐 밴 힐 밴.
나 살려.
다리 아파.
오,
우리 라인도 1배, 우리 라인도 1배, 라인 필, 라인 필.
29, 29, 99, 19, 19, 19,
아.
화이팅!
19.
화이팅! 화이팅!
이거 먼저 날려?
지금 응원 몇이야?
화이팅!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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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이야. 구리야, 뛰어!
아, 망치 없잖아, 참. 아씨.
구리 뛰어!
상대 자탄이 90. 상대 자탄 90.
<laughs>
아이고 씨.
아나 2층 올라갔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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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왜 이렇게 아프냐?
방송이 아파.
아나 2층 올라갔다. 아나 2층.
야, 디발로 올라와봐. 같이 죽이자. 야, 디바! <laughs>
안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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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중.
왜 아직 없어?
짧아 짧아 짧아.
아니야, 아니야. 합류해서 뒤로.
누구 있어 위에?
아니야, 아니. 내려갔어, 내려갔어.
라인 부좋아. 나이스. 자리야 부좋아. 아, 디바 부좋아, 디바. 아, 틀렸네.
아, 겁나 빠르네, 얘네. 하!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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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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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자리야 부좋아. 자리야 부좋아. 자리야 반피, 자리야 반피.
자리야, 필. 우리 장뽕이도 필. 뭐야, 이거.
이야.
뭐야, 이거.
나이스.
얘 루시우 있어요.
잡아.
아, 구리씨 갑니다.
얘 루시래.
구리씨 갑니다. 어디요, 어디요. 어디, 어디.
옥상, 옥상, 옥상.
<laughs> 아.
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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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 잡았다 이놈 잡았다 이놈. 한줄 잡았다.
잡았다, 이놈. 잡았다, 이놈. 이거 구리씨 필.
잡노 언제 잡노?
나이스.
좋아, 그렇지.
<laughs> 호. 아, 루시아니까 피곤하다.
잠깐만.
먼저 가면 좋아요.
먼저 갈래?
장갑 좀.
아파.
망치 자폭 될 듯? 나이스.
아, 나 죽었다. 안 한다.
우리 오, 나이스.
먹었어?
야, 우리 하나 살리. 뒤에 자리야, 뒤에 자리야, 뒤에 자리야.
으 자리야 나 때려.
했어요.
와우.
어 나이스 잘. 와 와.
나이스 비트, 나이스.
오, 오, 저 야타 혼자 있는디?
아, 아무것도.
야타 혼자 있는디?
얘들아, 뒤 야타, 야타, 야타.
야타 혼자 있는디? 나이스 컷.
야타.
저는 거의 안 보여.
오케이.
라인.
아, 자, 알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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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. 가자.
자리야, 자리야.
속도의 한계를 보여줘.
가자. 가자. 장뽕아 가자.
잠깐.
겠다, 못 가겠다.
장뽕아 가자.
아, 좀만 더 앞으로 나옴.
우리 아나 옥상에 있음.
야, 옥상으로 따라와.
우리 하나?
어, 다시
죽은 줄 알았잖아.
나 바닥이야.
떨어졌어.
아, 저기 중대장 잘 먹네. 아.
저 손바닥.
어, 너무 아파요.
나이스.
힐 밴 없다.
아이고. 아이고, 이름.
아, 아, 초월 방금 탔어.
아, 구리, 구리,
화가 많이 나네.
미친놈인가?
구리.
다 빨려 들어가.
어,
어?
와, 이쁘게 누웠다.
그러게.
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어허, 이거 아니야.
괜찮아?
안 괜찮아.
<laughs> 라북이 운다.
어, 바이.
라북이 울어.
<laughs> 왜?
아나 반.
<laughs> 왜 저래?
<laughs>
<laughs>
갑자기.
씨야.
어? 아니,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아까 전판 줬다고 아직도 저러고 있어. <laughs>
박스.
친하게 지내라, 친하게 지내라.
아, 친해.
친해?
싸워라.
동갑내기라서.
쟤 또 삐졌다.
맞아, 너희 동갑이잖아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자폭 있는데.
대폭도 동감 아니야?
너 왜 아닌 척해?
잠깐만, 우리 라인 이속 줘야 될 것 같은데.
몰라. 이속이야, 이속이야. 이속 업이야.
아! 아, 자유!
나이스.
라인 안 깨울게요.
쟤도 자유.
가요? 아유.
디바 그만 나가!
아니, 왜 나 때려?
나 죽었다.
어, 이게?
뒤에 하나, 뒤에 하나.
구리야 피해.
아!
구리야 피해.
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휴. 뭐야, 뭐야, 디바 왜 거기 있어?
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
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.
아, 들어왔어.
아, 오케이.
이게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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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, 이거를.
이게 나가, 나가, 이게
아.
하나 나가, 하나, 하나 나가, 하나.
나가. 어디까지 이게.
빨리 나가, 비벼야 돼.
어, 뭐 깜짝이야.
나이스!
어, 놀래라.
<laughs>
자라 피해, 자라 피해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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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야, 라인 필. 라인 필. 라인 필.
왜 안 보여?
이거 안 돼?
아, 쟤 디바 진짜 너무 잘 먹.
자리야, 자리야, 오른쪽.
컷.
저 자탄 못 쓰고 있다.
자리야, 기다려봐. 나 피가 100.
아,
자리야 오른쪽 시시야 안 돼.
우와, 우와, 우와.
자리야
야,
자리야 오른쪽.
나간다.
디바 때문에 안 보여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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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우리 너무 가지마.
나간다 나간다.
화물 지킨다.
말리면 안 돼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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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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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죽일 수 있는 건 죽이자.
루슈 2층에 있나봐요. 루슈 소리 들려요.
있어요, 루시우. 걱정 마세요.
어디 어디.
아, 핀을 찍을 수가 없네, 이건. 거지 같은 오버워치.
에이.
<laughs> 아, 나도 맨날 그 생각해.
갓겜이라고. <laughs> 핀 좀 도입해주면 안 돼?
<laughs> 여기라고 하는데 핀을 찍어줄 수가 없네. 아, 싸발.
그래. <laughs> 시스템이 맞아 혁신이네.
<laughs> 아, 주방 뭐야?
까비, 아, 주방.
아, 이렇게 거네?
나 죽을 것 같아.
우리 화이팅.
나 왜 바탕 걸렸는데 왜 태어나?
망치 있다.
알철 방금 샀거든.
이게 막,
아, 야, 오른쪽 뒤에 자리야, 구리야.
오른쪽 제 자리야 보는 중.
<laughs> 지금 썼어야 했다.
아나.
우리 자자 있는데 나 비트 찬다.
응, 막았지.
아니, 자자 있는데 어떡하냐, 이거?
얘들아, 추가
아, 추가 시간만
써, 써,
시간이야.
되면 돼.
날렸거든, 튀겨.
써, 다 써.
어차피 한 칸이야.
추가 시간이야.
때려.
야, 발악하지 마.
아, 그만 줘.
으아, P22.
오, 야, 비트. 야, 저게 포스트 안 돼.
P22.
이번엔 누가 스쳐 지나갈까? <laughs> 아이, 존나 웃겨.
너 뭐 인형 뽑기 하냐?
아이, 너무 웃겨. 갑자기 튀어나와, 뒤에서.
루시우 스쳤다고.
이거 왜 자꾸 비비는 거야? 니네 비트 나오게 하지 마.
그만 비벼, 비트야.
괜찮아, 나이스.
이거 막아볼게. 다음 주에
망치 있다, 무조건 있다.
알갈.
으아, 야, 이거 뭐야? 띄워줬는데 왜 녹아?
야, 잠깐만.
띄워줬는데 왜?
라인 배.
라인맨, 라인맨.
야, 라인필, 라인필.
아, 뭐야, 라인.
어, 뭐야.
야, 얘 다 왔다, 얘들아.
야, 라인 왜 안 뛰냐?
한 번 더 쳤는데.
이거.
이게 뭐냐?
나.
다리안 뭐냐?
야, 너 어디가?
야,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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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여행, 여행. 세븐 여행.
아, 나 뽕 좋은데.
어, 아!
아, 까비.
내 비트.
루시우 자리야, 인형.
아, 그 발가락 살짝 됐다고 그렇게 밀리네. 아.
개웃기다고.
누구?
먹어, 이 깡통.
<laughs>
이거 뭐냐, 이거. 스킨.
야, 이 디바스킨 눈이 제일 편하네.
이거 쓰레기촌에서 안 보이겠는데?
반짝이는 게 없어.
어.
아니, 디바스킨 다른 거 끼잖아?
이거 쓰레기 좀 쓰냐?
아, 진짜?
어, 그니까. 아, 이거 화면이 너무 반짝여. 이게 제일 눈이 편해.
우와.
아, 너무 반짝여. 스킨도 예쁜 게 아니라 시원해.
아, 실개만 해. 미쳤네.
아.
아, 이게 여기,
아.
아, 심상치 않다.
아. 뭐 하는.
아, 쉴드 빠는 중이었어.
아.
중독이다, 중독. 망치 한 30은 있을 듯?
나도 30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못한데, 씨. 어, 잠깐만.
와!
밀어줄게, 밀어줄게, 밀어줄게.
이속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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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이야.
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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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가!
보고, 너만 보고 있다, 너만 보고 있다.
그 주방 없다. 주방 없다.
아, 이거 피관리 아예 하고 들어가야 돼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포가, 포가!
야야야야, 그래,
가지마, 가지마.
야, 들어가줘야 돼.
손가락 부서질 것 같아. 그만 맞아, 이씨.
자리 피! 짝꿍아, 자리 피!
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화강 먹어, 이씨. 화강 3번 맞았어.
망치 있나 본데?
망치 있을 거야.
100% 피관리.
포가,
자리야, 자리야 피, 자리야 피, 자리야 피!
자리야 부자 좀 버려봐.
아, 나한테 자리야가 안 보였어. 쏘리.
아, 이거 루시 안 거야, 이거 왜.
자리가 안 보여.
자리야가 숨었어, 지금.
자리야 부좋아, 자리야 부좋아.
자리야가 숨었어.
아이고,
아! 돌진!
아, 못 먹었다.
라인 힐
그, 라인필, 라인필.
라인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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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부터.
아, 아파.
나이스.
뭐냐, 이 뽕자리야는?
뭐야, 이거.
자리야 부좋아, 자리야 부좋아.
나이스. 이거 죽여봐.
힐 밴, 힐 밴, 힐 밴.
야!
왜, 나 바꿔.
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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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가!
너 heal ban, heal ban. 어, 됐어, 이제 됐어.
2층 자리야. 아, 2층 아나.
자리야 부좋아, 자리야.
뭐야, 이거? 꺼져.
아, 이 주방 뭐야?
주방 받았다.
꺼.
나이스.
<laughs>
뭐야, 뭐 뚜벅뚜벅 들어오는데?
아, 손가락 아파, 이씨.
굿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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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어? 뭐야, 힐 동이야? 아, 어쩐지 힘들더라. 아, 어쩐지.
야, 똥이다. <laughs>
아, 쟤 못한대, 쟤?